뭘 봐? 목소리 좋은 여자 처음 보니? 찹쌀떡님 때문에 찹쌀떡 땡겨. 찹쌀떡이랑 어, 흑임자 검은콩 찰떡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려놔서 좀 있어야 돼요. 아마 한 이십 분쯤 있으면, 지금 이렇게 굉장히 땅땅하잖아요. 완전 돌덩이. 지금은 못 먹어요. 기다려야 돼요. 이게 다 녹을 때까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떡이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laughs> 손으로 열심히 녹여. 제가 이 떡이 이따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단단한데 이 단단한 떡이 이따가 어떻게 말캉말캉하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정말 단단하죠? 어, 이제 떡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보세요. 아까 그 굉장히 단단했잖아요. 떡이. 돌멩이 같은 떡이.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떡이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였지? 아까 무슨 흑미, 흑임자. 네, 너무 쭈개 이렇게 구겨버렸어. 흑임자 검은콩 찰떡을 제가 먹어볼게요. 아, 떡, 떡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요즘에 이런 영양 찰떡 이런 게 너무 좋거든요. 먹어볼게요. 우유 오빠 고마워. 영희님 감사합니다. 음. 여기 막 붙어. 이, 이 떡이 굉장히 쫄깃쫄깃하니까 입에 막. 음.
음, 맛있죠. 아까 그렇게 단단하던 떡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막, 막 치즈처럼 늘어날 정도로 쫀득쫀득해지잖아요. 굳이 떡을 전자레인지 데우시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그럼 떡이 막 겉에가 딱딱해지거든요. 해삼 같은 거 이렇게 거꾸로 먹을까요? 음. 원래 여기서 더 녹여 먹어도 되는 건데 지금 약간 시원한 식감은 있어요. 제가 아까 떡을 꺼내온 지 지금 한 시간이 안 됐잖아요? 보통 떡을 먹고 싶으면 조금 더 일찍 이렇게 뒀다가 먹으면 완전 말랑말랑 상온 그대로야. 음. 떡을 전자레인지에 녹이면 이게 약간 이렇게 퍼져. 이렇게 진짜 죽처럼. 그냥 이렇게 가만히 상온에다가 냅두고 먹으면 그냥 떡은 그대로 돌아와요. 냉동실에 넣, 넣어놨다가 하면. 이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쫄깃쫄깃합니다. 영양 가득하고. 음. 초. 음. 음, 콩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 떡 안 좋아하더라고. 음, 콩 맛있는데. 나는 요즘에 떡 중에서는 이렇게 콩 들어있는 밤이랑 뭐 이런 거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게 너무 맛있어. 여기 위에 뭐 이렇게 콩이나 이런 것도 올라가 있는 거. 음. 이 떡을 콩을 빼고 먹으면 이 떡 먹는데 한 한 시간씩 걸리지 않아요? 한 개 떼고.
음, 완전 맛있다. 진짜 담백하고 건강한 맛이고 맛있어. 달달하고. 여러분, <laughs> 보세요. 네, 이런 거 보여주고 싶진 않지만 이 엄청난 찰기. 음, 맛있어. 그리고 찹쌀떡징 입을 한번 헹구겠습니다. 이제 찹쌀떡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찹쌀떡은 좀 많이 이제 좀 흘리게 되니까. 아, 어릴 때 그 학교 슈퍼, 슈퍼에서 팔던 찹쌀떡이 있었어요. 이렇게 한데 포장된 거. 근데 그게 어릴 때 그렇게 맛있었거든요. 왜 그것도 있잖아. 슈퍼 가면은 하얀색 스포, 스티로폼 같은 거 이렇게 위에 이 찹쌀떡이 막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이렇게 포장된 거, 그런 거 먹으면 어, 가끔씩 먹는데 되게 맛있어. 안에 팥 들었어요. 제가 원래 다 갈린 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유일하게 팥을 좀 먹는 건 팥죽, 그리고 붕어빵, 그리고 찹쌀떡 요런 거 먹어요. 그럼 이제 찹쌀떡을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굉장히 단단하게 얼어 있었던 찹쌀떡. 음.
난 팥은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찹쌀떡은 맛있다. 이 겉에 묻어있는 밀가루 같은 것도 좋고, 이 만질 때 그 뽀드득 뽀득 뽀득뽀득 그런 느낌 있잖아요. 밀가루의 느낌. 음. 아, 내가 왜 찹쌀떡을 먹는 줄 알았어. 팥이 살아있어. 잘 봐요. 제가 원래 완전히 너무 곱게 간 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팥빵을 별로 안 좋아해. 팥호빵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지금 찹쌀떡을 보니까 찹쌀떡에 팥이 완전 곱게 갈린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좀 살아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팥이야. 저는 막 팥호빵에 들어있는 것처럼 곱게 갈린 거보다 붕어빵 같은 데 들어있는 좀 이렇게 팥 알갱이가 좀 있고 이런 팥들이 좋거든요. 아, 음, 음, 맛있어. 이런 거 맛있어. 그 그냥 쫀득거리는 떡. 역시 찰떡 아이스에서 먹던 그거랑 차원이 다른 맛이지. 찰떡 아이스는 떡이 너무 적은 느낌이야. 음. <laughs> 이거 보세요. 팥이 이렇게 막, 이게 찹쌀떡 굉장히 또 이 부분 좀 얇고 이러니까 여기 막 가득 차 있는 팥이 막, 막 이렇게 막 튀어나오려고 하는데, 음, 음, 미끄러웠어. 어? 마치 생낙지를 먹을 때 그런 사투야. 생낙지를 먹을 때 그 아이가 빨판으로 내 막 입에 천장에 달라붙잖아요. 그 아이에 맞먹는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laughs> 강력한 빨파를 지니고 있네요. 아주 강력해요. 딱 씹으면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입이 그냥 그대로 붙어버려. 떡 때문에. 음. <laughs> 맛있다. 아니, 이게 뭐라고 그지? 이게 뭐라고 이 겉에 묻어있는 이 밀가루 느낌이 너무 좋으면서 이 이빨이 붙었다가 쪽쪽 쪽. 음. 음. 간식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 떡. 음. 아름다운 콩팥의 조화였어. 아까 처음 먹은 그 떡에 들어있던 콩과 방금 먹어있는 반쯤 갈린 이 팥, 맛있는 콩팥의 조화였지 않나 싶습니다. 콩팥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맛있어. 그래서 오늘 총 몇 개 먹었어요? 떡? 떡 두 개. 떡 두 개. 고구마 두 개. 오이 한 개. 모닝빵 네 개. 아이비. 어, 그냥 손 씻으면 될 걸 왜 이러고 있지? 이 떡 묻은 걸 계속 이러면 막 때가 나와. 떡때. 이런 게 바로 떡때인가? 떡때. 눈이 온다. 축축축축. 전분가루예요. 어, 그래요? 근데 어차피 씻어야 돼. 여기 손톱 이런 데도 막 떡이 묻어 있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떡 너무 맛있어. 샤샤샤. 우리 집에 떡 많아. 내일 또 먹어야지. 떡.